요런 느낌. 바바바방. 쏘는 게 좋아 보이네요. 이런 식으로. 이거야! 이거야! 밀어. 오케이, 보여줄게요. 십만. 꽝! 아, 팔만 오천? 오, 방금 십일만 봤어요, 데미지. 저 오늘 처음 해봐요, 지금 사냥을. 피어싱으로 여기 쿤둥 사냥을. 오! 꼭 피어싱은 풀로 안 땡겨도 되거든? 약간 반샷도 가능해. 자기가 땡기고 싶을 만큼. 두 번째 쏘는 거는 데미지 충분하니까 약간 반샷 이런 느낌. 지금 얼마나 사냥했지? 십일만 바스? 유일하게 맥댐을 뚫는 직업이죠. <laughs> 레벨 up!